안녕하세요. 크린핑거 주식회사의 황세영입니다. 저희는 근본에 중소기업유통센터의 공동 에이에스 지원 사업을 통하여 에이에스 콜센터 운영, 또한 제품 개선 사업, 또한 컨설팅 사업에 참여하면서 저희의 제품을 소비자들에게 만족시킬 수 있는 제품으로 발전시키고 개발하는 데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. 저희는 이 사업을 통해서 저희와 같은 작은 중소기업들이 제품을 생산, 개발, 완성해서 소비자들한테 내놓을 때 갖고 가질 수밖에 없는 많은 시행착오들을 극복할 수 있었으며 저희의 제품 개선에 큰 도움을 준 사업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이 사업은 저희와 같은 작은 중소기업들에게 매우 유용하며 그런 중소기업들이 이 사업을 잘 활용한다면 많은 시행착오를 줄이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사업이라 생각됩니다.